조개도 있고.
조개?
이게 하얗게 보이는 게 다 조개야.
근데 이거 동그란 거 뭐지? 동그란 거 뭐지?
저거 조개 껍질.
맛있겠다.
이제 좀만 더 내려오면 구름이 다 빨개지겠다. 지금은 아직
백수해안도로 칠산정에 올라와서 석양 노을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옛날 요맘때쯤이면 조기떼들이 칠산 바다를 누볐던 그런 조기떼들의 소리가 들렸다고 하는데 요즘에는 조기떼 소리는 들리기 어렵고 저쪽 멀리
이게 재밌어.
멀리 보이는 풍력으로 돌리는 풍력 발전만이 소리를 윙윙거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끔 한 번씩 가까이서 매미들 소리도요. 칠산 바다의 칠산정에 백수 해안도로의 묘미를 더해주는 것 같습니다. 이야, 석양노을이 멋진데요. 지난 일주일 전에 왔을 때 소나기 속에서 봤던 칠산 앞바다 백수 해안도로의 그림과는 전혀 다릅니다.
모레 그 전당 관련된 회의가 있어. 오후 4시에 시작할 거야. 저녁에? 그 다음에 가자.
저 횟집은 어디로 가지?
조심히 들려.
손님 다 내려갔대. 손님 안녕.
아니,
내일 또 만나요.
야, 진짜 장관입니다.
저거
석양 노을은 이렇게 칠산 바다 속으로 잠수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둥둥 떠 있어서 저렇게 가라앉지 않고 도와주는 아주 커다란 스티로폼이에요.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살았을 우리 벗님들, 박뫼사랑 구독자님들 감사합니다. 전 칠산바다 앞에서 이렇게 바다의 노을을 잡고 있습니다. 너무 멋진데요. 맨날 황룡강에서 노을만 쳐다보다가 칠산바다 나와가지고 또 보는 것도 색다른 멋과 낭만이 역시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바다 친구들 와서 이거
저렇게 일몰은 노을만 남기고 바닷속으로 잠기네요. 우리 삶도 인생도 역시 흔적만 남기고 이름 세자만 남기고 저렇게 붉은 태양이 바닷속으로 잠기듯이 잠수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하루하루 주어진 시간들을 열심히 사는 것만이 내 삶의 목적이 아니겠는가 라는 고민을 해보는 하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칠산바다를 지켜줬듯이 밤새 또 칠산바다를 지켜줄 등대가 옆에 있었는데, 이야, 몰랐습니다. 역시 칠산바다와 우리나라를 지켜줄 등대가 옆에 있었습니다. 뱃사람들의 애로운 뱃길을 달래줄 등대. 우리는 가까이 있으면서도 늘 고마움을 못 느끼고 살듯이 적은 것들에, 작은 것들에도 감사함을, 고마움을 느낄 수 있는 삶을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되새겨 봅니다. 감사합니다. 등대와 노을, 칠산바다의 노을을 같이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조망이 너무 좋습니다.
나도 같이
이모들로 아빠랑 손잡고 사진 찍자. 우리 내려가도 돼. 이모 누나 손잡아봐. 오, 그렇지. 누나 손잡아봐. 누나 손. 자, 엄마 보고.
등대가 동남아의 무슨 이슬람의 성같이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노을 해변에 투영되니까 또 다른 낭만, 멋있어 보입니다.
여기 등대로 올라가는 건데 여기는 아무나 들어갈 수 있어. 가자 이제. 안녕해.
기분이 좋다.
칠산바다 등대에서 바라보는 노을입니다. 하늘도 붉어졌고 바닷물도 붉어졌고 제 마음만 쓸쓸한 냉랭한 기분인 것 같습니다. 역시 칠산바다의 노을이 좋습니다. 찰싹거리는 바닷물 소리가 정겹습니다. 백수 해안도로 칠산바다 등대 앞에서 바라보는 오늘의 석양 노을입니다. 너무 붉는데요. 불그스름한 그림들이 옛날에 소시적에 내가 좋아했던 사랑을 고백했을 때의 그 불그스름한 볼을 보는 것 같은 그런 감정을 느끼게 하는 오늘의 석양 노을입니다. 바다도 붉어졌고 그리고 하늘도 노을빛으로 붉게 불타고 있습니다. 역시 칠산바다에서 바라보는 백수 해안도로의 칠산바다, 바닷길, 그리고 노을 전망 너무 좋습니다. 바다도 붉고 그리고 하늘도 붉게 노을로 물들어 있는데 제 가슴만은 더 식어져가는 열정을 불태워 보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각오를 하면서 7월 25일 석양 노을에 바라보는 칠산바다의 전경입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